안녕하세요. 원투차차입니다. 제 유튜브 이름을 방랑소녀 성공기에서 원투차차 방랑인생으로 변경을 했는데요. 사실 방랑소녀 성공기는 명랑소녀 성공기 그 드라마 아시죠? 장나라랑 장혁 나온 드라마. 그 드라마 제목을 따서 만든 건데 제가 하도 좀 어딘가에 정착하지 못하고 여기저기 방랑하면서 사는 인생이어서 좀 그 드라마 이름을 따서 만들었는데 사실 방랑소녀 이름에 대해서 악플을 다신 분들도 있어요. 나이가 몇 갠데 소녀라는 이름을 쓰냐 뭐 그런 악플이 있었는데 뭐 악플 때문에 이름을 바꾼 건 아니고 조금 더 제 유튜브 명에 제 아이덴티티가 녹아있으면 싶어서 바꾸게 되었는데 제가 예전부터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거 할 때 쓰던 닉네임이어서 그냥 유튜브에도 따서 원투차차라는 이름을 쓰게 되었습니다. 이 이름은 딱히 뭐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예전에 인스타그램 계정 만들 때 그 춤 있잖아요. 춤. 원투 차차차 그 스텝에서 따온 거예요. 그 춤이 뭐였죠? 하여튼 그 춤에서 따온 건데 큰 의미는 없고 그냥 뭔가 인생을 신명나게 살자라는 이름에서 만든 거여서 그냥 뭔가 어감이 괜찮은 것 같아서 유튜브에도 이 이름을 사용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유튜브를 몇 개 올렸는데 그래도 조회수가 괜찮게 나온 게 부동산에 관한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. 제 첫 번째 유튜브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 망한 부동산 투자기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그게 반응이 나쁘지 않았거든요. 정말 처음에 올렸을 때 반응이 그래도 나쁘지 않게 나와서 그 이후로 용기를 내서 계속 콘텐츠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또 좀 부동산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 제 망한 투자 이야기의 연속선상에 있는 거고 제가 2021년에 매수한 아파트가 지금 리모델링을 엄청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아파트를 매수한 해에, 같은 해에 리모델링 추진위원회가 설립이 되었고 2024년에 도시경관 건축 심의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. 현재는 리모델링을 위한 허가 결의서를 받고 있는 상태고 75%의 동의율을 얻으면 사업계획 신청을 하게 되는데 사업계획 신청을 하면은 진짜 단순히 리모델링을 말로만 추진하는 단지가 아니라 정말로 실질적으로 추진하는 단계구나 하고 사람들의 인식이 생긴다고 해요. 실제로 이 사업 승인을 통과하기도 어렵다고 합니다. 저희 아파트는 현재 65%의 동의율을 달성을 했고 75% 동의율까지 약 10%가 남은 상황입니다. 조합원 쪽에서 각 세대를 방문하면서 주민들 한 명 한 명을 설득해 가면서 그렇게 동의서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 리모델링 동의율이 올라갈 때마다 조합 쪽에서 문자를 보내주기도 하고 이렇게 현수막을 단지에 걸어놓기도 해요. 동의율이 올라가는 거를 목격할 때마다 좀 되게 깜짝깜짝 놀라고 있는데, 그 이유는 제가 리모델링에 크게 뜻이 없고 반대하는 입장이기 때문입니다. 사실 리모델링에 반대하는 이유는 딱 한 개가 아닐까 싶어요. 바로 돈이죠. 내가 내야 되는 분담금. 내가 내야 되는 분담금 대비해서 이 아파트가 얼마나 가치가 있을까. 내가 내는 돈 대비해서 아파트가 정말 value가 높다면 당연히 투자할 가치가 있겠죠. 하지만 내 투자금 대비해서 내가 먹을 게 없으면, 회수할 만한 가치가 덜하면 당연히 내 돈을 투자할 이유가 없겠죠. 그런 의미에서 저는 리모델링을 크게 찬성하지 않는 입장이고 리모델링 동의서도 안 낸 상태예요. 아무것도 부동산에 대해 몰랐을 때는 되게 뭔가 좋아 보이잖아요. 30년 넘은 아파트가 돈을 어느 정도 내면 새 아파트가 될 것 같고, 그리고 저희 아파트가 나름 역세권에 위치해 있어서 역세권의 신축 아파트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지는데 조합 쪽에서 이렇게 책자를 1년에 몇 번씩 전달을 해주거든요. 정기총회 내용이나 뭐 기타 업데이트 내용을 이렇게 책자로 주는데, 그 책자를 자세히 보다 보면은 조금 걸리거나 저의 마음에 좀 안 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뭔가 쉽사리 찬성할 수 없는 입장이 되었습니다. 최근에는 권리변동 계획 수립 안내 자료라는 이름으로 책자가 와서 실제로 아파트 리모델링을 해서 몇 평이 증가가 되는지, 그리고 조합원들이 가장 궁금해할 분담금 추정치는 어느 정도인지, 뭐 그런 리모델링에 대해서 확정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추정치를 바탕으로 이렇게 여러 수치 정보들을 전달한 책자예요. 진짜 얼마를 투자해서 얼만큼 가치를 얻을 수 있을지 자세한 정보들을 알 수 있는 책자입니다. 일단 좀 살펴보면은 제가 소유하고 있는 아파트는 공급 면적이 한 17평 정도예요. 전용 면적은 한 12평대 정도인 소형 아파트, 1.5룸의 아파트고 리모델링 후에는 21평으로 약 3평 정도가 늘어나는 수치예요. 근데 분담금을 얼마나 내야 될지 살펴보면 제 평형의 경우에는 한 2억 2천 정도 분담금을 내야 한다고 적혀 있어요. 물론 이 분담금은 추산이어가지고 확정된 분담금은 아니고 확정된 분담금은 리모델링 조합 쪽에서 scheduling된 대로 잘 진행이 된다면 내년 초 정도 확정된 분담금이 나올 거라고 합니다. 분석을 하려면은 이런 몇 가지 계산식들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, 일단 비례율을 보면은 이 비례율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리모델링 사업이 얼마나 수익성이 있는지 판단하는 지표고, 보통 비례율이 100% 이상 됐을 때 사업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고 비례율 100% 미만일 때는 사업성이 없다고 판단이 된다고 합니다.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비례율이 101.56%가 나왔어요. 그래서 비례율을 100% 이상으로 어떻게든 맞춘 걸로 보여지는데, 왜냐면 사업성이 낮게 보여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고, 비례율을 높이려면 결국에는 수입이 많아야 돼요. 지출보다 수입이 많아야지 비례율이 높아지는 형태인데, 수입은 리모델링 후 아파트의 종후 자산, 종전 자산은 얼만데 종후 자산 이만큼 늘어난다. 저희가 일반 분양이 123세대 정도 있기 때문에 이 일반 분양가를 높이면 또 수입이 올라가는 형태고, 책자를 보면은 일반 분양가가 제가 봤을 때 엄청 높거든요. 전용 84, 국평이라, 국민평형, 국평이라고 하죠. 전용 84가 13억 2,900만 원이고, 전용 59 한 25평 정도 9억 6천, 10억 가까이 책정을 해놔가지고 수입이 되게 많게 평가를 해서 비례율을 높이신 것처럼 보여졌어요. 설명해 주실 때 이게 신축으로 123세대가 분양할 때 평당가가 3,400만 원 정도라고 하셨는데, 제가 직접 계산해보니까 평당 한 4천만 원 정도의 비용이었어요. 사실 평당 4천이면은 주변 아파트 신축보다 훨씬 비싼 비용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좀 뻥튀기를 하신 것 같다고 느껴져서 약간 신뢰가 하락한 부분이 있고, 어쨌든 그래서 결과적으로 비례율 101.56%가 나오게 되었고, 조합원 분담금은 종후자산평가액 빼기 조합원 권리가액이기 때문에 지금 나온 수치로 계산을 해보면 제가 갖고 있는 평형의 경우에 현재 권리가액은 한 2억 7천 정도인데 종후자산가액은 4억 9천 정도로 평가가 돼서 이 둘의 차액인 한 2억 2천 정도의 분담금이 발생한다고 이 책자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. 저는 종전자산 추산액 평균 2억 7천 이 금액보다 더 높은 금액을 주고서 아파트를 매매를 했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해도 딱히 메리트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리모델링 추진이 좀 안 되기를 바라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제가 아파트를 살 적에는 리모델링이 호재라고 느껴져서, 그리고 2021년이 불장이기도 했고 그런 호재들 때문에 집값이 막 팍팍 올라갔었어요. 근데 실제 리모델링 단지에 살고 여러 가지 절차들을 밟다 보니까 리모델링 단지를 구매를 하는 게 결코 호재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물론 진짜 내가 분담금을 내고 나중에 뭐 입주하기까지 그런 미래 가치를 다 계산하고 매수를 했으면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를 하나도 계산하지 않았어요. 리모델링 단지라는 호재가 있고 역세권이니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안일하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종전 추산가액보다 더 높은 금액으로 아파트를 매수한 분들에게는 제가 봤을 때 이 신축으로 분양을 받더라도 엄청나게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진 않거든요. 사실 분담금 확정된 것도 아니고 분담금으로 아마 확정이 될 거예요. 계속 지금 물가가 오르고 공사 자재비가 오르다 보니까 내년에 분담금을 다시 이제 계산해서 공유할 때는 이거보다 높아질 가능성이 100%예요. 아마 진짜 3억 가까이 될 수도 있고, 지금 여기서 3억을 더 지불할 여력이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싶어요. 물론 이 아파트를 처음 분양받아서 뭐 1억 미만으로 분양을 받아서 정말 20, 30년 동안 거주했던 분한테는 굉장히 매력이 있거든요. 리모델링을 하는 게. 하지만 저처럼 불장에 샀거나 이 종전자산평가액보다 좀 더 높은 금액으로 매수를 했던 분들께는 딱히 제가 볼 땐 메리트가 있지 않고, 그리고 저는 소형 평수 17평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구조가 이게 리모델링을 해도 잘 빠진 구조가 아니에요. 뭔가 이렇게 앞뒤로 살만 붙인 형태여서 뭔가 동굴형 구조라고 해야 되나? two bay도 안 나와요. 지금도 one bay고 리모델링을 해도 one bay인 형태이기 때문에 사실 요새 신축 아파트 3bay, 4bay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 평형의 한계인 것 같고, 좀 더 큰 평수를 갖고 있는 분들은 그래도 형태가 저같이 소형 평수를 갖고 계시다면은 딱히 이 구조에서도 되게 살고 싶다라는 느낌을 못 받으실 것 같아요. 어쨌든 제가 처음에 투자할 때부터 시기를 잘못 잡아서 실패한 투자라고 잠정적으로 결론을 짓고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에 더 이상 제 돈을 투자하지 않을 것 같고, 아마도 이 아파트는 손절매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다행히도 제가 결혼 전에 산 아파트고 결혼 후에도 남편이랑 이곳에서 이제 2년 가까이 살고 있기 때문에 실거주하고 있어서 그나마 괜찮은 것 같고, 제가 지금 시험관 준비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2세라도 태어나면은 지금과 같은 1.5룸에서 생활하기는 엄청 힘들 거예요. 혼자 살 때는 17평 1.5룸이 그래도 괜찮았는데 이제 결혼해서 두 명이 사니까 정말 꽉 차는 느낌이 들고, 만약에 2세가 태어나서 3명, 3인 가구가 된다면 진짜 너무 좁을 것 같아서 최소 20평형은 돼야지 사람 살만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그때는 이사를 또 가야 될 텐데 사실 지금 융자를 많이 끼고 있어서 전세도 어려운 상황이고 그런 월세만 줘야 되는 형태인데 모르겠어요. 리모델링 이렇게 진행되면은 조만간 이주해야 된다는 생각도 들어서 전세도 사람들이 잘 안 들어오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부동산 사장님 말씀에 따르면. 그래도 월세는 그나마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 아파트는 진짜 시간이 오래오래 지나도 제가 샀던 그 고점의 가격은 절대 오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손실 1억은 확정이고 분명히 1억 이상 손실이 될 텐데 뭐 몇 천만 원 왔다 갔다 하면서 손실을 더 보냐 덜 보냐 그냥 이 정도 수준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아파트는 내놓은 상태인데 처음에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손해를 덜 보려고 호가 중에 가장 높은 가격으로 내놨었는데 진짜 그렇게 내놨을 때는 가격적인 이점이 전혀 없다 보니까 보러 오는 사람이 전혀 없더라고요. 그 가격으로 내놨을 때 부동산 사장님 반응도 안 좋았어요. 그 가격으로 내놓으면 아마 보러 오는 사람 거의 없을 거다. 아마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정말 아무 반응이 없어서, 그리고 실거래가가 계속 계속 꾸준히 올라오긴 해요. 엄청 많이는 아니지만 실거래가가 꾸준히 올라오면서 거래가 되고 있는 건 확인하고 있는데 거의 급매 수준의 가격이어가지고 그 정도 급매 수준의 가격까지는 제가 너무 손해가 진짜 너무 커서 그 정도는 못할 것 같아서 어느 정도 적정선에서 호가를 처음 호가보단 낮춰서 일단 다시 업데이트를 한 상태인데 이 가격에 과연 반응이 올진 모르겠어요. 그 급매로 빠진 실거래가보다는 제가 올린 호가가 더 높기 때문에 일단 시간을 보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리모델링 동의율 75%가 달성을 할 때 시장의 반응, 실제 매수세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보다 더 거래를 덜 하려고 할지 아니면 진짜 리모델링 하길 원하는 분들 때문에 매수세가 더 붙을지 모르겠는데, 일단 제가 생각한 바로는 75%를 넘으면 더 매도가 힘들어질 것 같다는 판단을 해서 그래도 빠른 시일 내에 팔고 싶긴 한데 손해를 더 보기 싫은 마음과 좀 충돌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힘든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
항상 이 유튜브를 찍는 컨텐츠 내용이 밝지가 않은 것 같아요. 뭔가 좀 좋은 소식이 있어야지 이렇게 밝은 이야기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은데 맨날 좀 어두운 스토리밖에 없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저의 인생인 걸 어쩌겠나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일단 이번 위기도 잘 극복이 되길 바라고 있고, 어쨌든 손절매는 확정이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으니까 그래도 마인드 컨트롤 조금씩 되는 것 같아요. 뭐 일단은 확정이고 재산 빵인 상태에서 제가 융자가 많이 껴있기 때문에 매도를 해서 그 주담대를 갚으면 제 수중에 남는 돈이 빵이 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상상을 하는 게 전세 사기를 당해서 나는 돈이 없다, 바닥이고 이제부터 다시 올라가야 한다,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마흔에 가깝긴 하지만 아직은 <laughs> 30대이기 때문에 조금 더 힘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혼자 버는 게 아니라 맞벌이고 남편도 같이 벌고 있기 때문에 더 수익을 높이고, 그리고 그 벌어들인 수익을 잘 저축하고 진짜 올바른 방향으로 똑똑하게 불려서 잘 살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. 이 아파트 매도 결정을 하기 전에 네이버 엑스퍼트에서 부동산 전문가, 공인중개사를 따신 몇몇 분들과 이렇게 제가 돈을 주고 유료로 상담을 몇 번 해봤는데 지금 막 저보다 더 많은 손실을 겪고 계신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또 나름 위로를 받으면서 진짜 막 몇십억대 그렇게 피해를 봐서 잘못된 투자를 통해서 많은 완전 떡락을 겪고 더 큰 하락을 겪고 있는 분들도 있다고 들어서 뭐 그런 분들보다는 괜찮구나 싶다가도 어쨌든 그렇습니다. 제가 막 부동산 전문가도 아니고 아직 한 번의 매수만 해봤고 매도한 경험도 없기 때문에 저의 의견은 정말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고 투자의 책임은 모두 본인에게 있다는 걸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되게 두서없이 말을 했던 것 같은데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즐거운 소재와 즐거운 마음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